지원동기서. 우리가 입시 이제 일 차 사정을 받기 전에 원서를 낼 때 제일 중요한 게 지원동기서이죠. 지원동기서는 유월 이십삼일까지 수정할 수 있는데, 어, 지원동기서는 계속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는 것 같아요, 사실. 왜냐하면 면접의 중요 참고 자료로 쓰이기 때문에. 학생부와 지원동기서가 있는데 사실은 면접관들이 물리적으로 거기에 오는 모든 친구들의 학생부를 다 꼼꼼히 읽어 들어오기는 어렵거든요. 좀 이렇게 스킵하면서 보겠죠. 하지만 뭐 하나를 봐야 된다고 하면 지원동기서는 조금 더 많이 볼 거예요. 자기가 스스로 이것이 나의 중요해요, 내 꿈은 이랬어요 라고 강조한 부분이니까. 자, 지원동기서를 잘 씀으로써 내가 진성임을 어필할 수 있어요. 또 한 가지, 또 한 가지 예비 장교로서 자신의 자질과 능력을 어필할 수 있어요. 저에게는 이거를 봐주세요, 이거를 봐주세요. 이러한 요인들이 자신의 생활 속에서 학교 속에서의 경험과 잘 어우러진다면, 그러면 이 친구는 아, 군인으로서의 자질도 뛰어나고, 어, 해군이 아니면 죽음을 달라! 라고 하는 진성지원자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습니다. 잘 쓴 지원 동기서를 보면 일단은 면접관들이 면접에 들어갔을 때 분위기가 좋아지는 효과들도 분명히 있어요. 요즘 친구들이 특히나 글을 잘 못 쓰는 시대, 세대이기 때문에 지원 동기서 잘 쓴 걸 보면 눈에 확 띄는 것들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사관 입시의 시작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마음이 잘, 자기가 어저께 해왔던 활동들이 잘 녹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써보는 거를 좀 추천합니다. 자, 지원 동기서를 잘 써야 되는데, 어, 작년의 문항을 좀 살펴보면 지원 동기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지원 동기서 작성 시 유의사항, 이거는 뭐 사군이 좀 비슷한데, 어, 허위 내용을 기재하지 말아라. 이건 당연하고, 특히나 가족이나 지인 등 특정인을 유추할 수 있는 인적사항들, 뭐 고등학교 네임이라든지 아니면 아버지가 군인이라든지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쓰지 말라. 이렇게 되어 있고, 어, 직종, 직업, 직장, 직위 이런 것들을 쓰지 말아라. 이게 좀 사실 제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, 아버지나 어머니가 군인이라서 내가 군대에 지망하게 되었다라는 게 가-, 자기의 가장 큰 동기라면 그거를 직접 쓰기가 어려운 거죠. 우리 아빠가 군인이었다. 이때는 좀 약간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을 뭐 또 쌤들도 많이 얘기해 주기도 하는데, 어쨌든 좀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밖에 공인 어학 성적이나 교외 수상 실적, 뭐 해외 연수 같은 이렇게 좀 돈이 많이 드는 거, 사교육 유발 요인이 큰 것들은 또 쓸 수 없게 되어 있으니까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미리 작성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좀 상기하면서 작성할 필요가 좀 있겠습니다.
자, 문항들을 좀 보면 어, 두 가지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올해도 아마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이다. 그 두 가지 문항이 첫 번째 지원 동기와 두 번째 가치관. 자, 해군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이를 위해 기울인 노력을 써라. 두 가지죠. 첫 번째 지원 동기, 두 번째 기울인 노력. 이것들이 반드시 들어가게 써야 돼요. 세 번째, 앞으로 사관생도나 장교가 된다면 어떠한 계획을 갖고 있는가. 여기는 삼 다시 일 사관생도로서의 계획, 삼 다시 이 장교로서의 계획. 즉 묻고자 하는 문항에 부합되는 답변을 쓰도록 노력할 것. 그쵸? 자, 지원, 이런 것들을 한번 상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면 좀 도움을 구해도 좋고요. 주변의 선생님이나 아니면 또 학원이나 또 자기소개서는 반드시 쓰고 나면 검증을 좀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기 혼자만 쓰지 말고. 자, 이런 한, 한 네 가지 정도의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을 것 같고, 동기를 얘기할 때는 계기를 얘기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영화가 됐던, 뭐 드라마가 됐던, 아니면 내가 어떤 어, 군함제에 갔던, 그쵸? 어, 뭐 군과 어떤 연결된 경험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, 이때 이 계기로 관심을 갖게 되었다. 뭐 유튜브에서 무슨 영상을 봤던, 이 영상을 봤을 때 뭐 아덴만의 여명작전 이런 거 많이 쓰죠. 그리고 봤을 때 해군의 위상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안에서 느낀 점, 그래서 사례만이 아니라 사례와 느낀 점과 성장점이 잘 조화되도록 쓰는 것이 좋은 자기소개서의 요건이라고 생각이 돼요. 자, 동기는 계기를 써라, 기울인 노력, 뭐 학업적인 노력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공부에서의 일 차 시험 통과의 노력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군인으로서의 어떤 자질을 키우기 위해서 리더십과 봉사활동 이런 노력들도 있을 수 있겠죠. 이런 것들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고, 향후 계획, 사관생도로서 어떠한 계획이 있는지, 뭐, 뭐 어떤 외국과의 교류에 어떻게 가겠다, 어떤 훈련에서 어떻게 하겠다, 뭐 등등과 같이 좀 구체적일수록 좋겠죠. 장교가 되고 나면 어떤 분과로 갈 건지, 뭐 함정을 운영할 건지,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장교의 어떤 아이디얼, 이상이 무엇인지, 그리고 그 이상을 이루기 위해서 이러저러한 루트로 이렇게 유-, 어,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얘가 정말 관심 있는 인원이구나 라는 판단이 들어요. 자, 두 번째, 성장 배경과 가치관. 지원자가 자라온 환경과 본인의 성격에 대해서 기술해라. 이게 일 번. 지원자가 자라온 환경, 주로 부모님에 대한 얘기, 본인이 관심이 있었던 분야나 취미 같은 것들 나올 수 있겠죠. 거기서 자신의 성격이 이것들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어요. 활동적이 되었는지, 리더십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 쓸 수 있겠죠. 연결해서 성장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일, 그리고 그것을 극복한 사례, 이게 이 번입니다.
애들이 이제 일 차 시험 얘기도 많이 쓰고 학업에 대한 얘기를 많이 쓰긴 하는데, 그 밖에 자기가 조금 쇼킹하게 겪었던 일, 친구 사이의 관계도 좋고, 아니면 어떤 일을 이끌었을 때 굉장히 좀 난관에 처했을 때도 좋고, 그렇죠? 그래서 그 사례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시 그렇게 그 일을 극복하면서 내가 어떻게 성장하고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기술을 한다면 충분히 천자 채울 수 있을 거예요. 그 밖에 일을 통해 느낀 점을 자신의 좌우명과 함께 기술해라. 그럼 좌우명도 꼭 들어가야 되죠. 세 가지 요인, 환경과 성격, 그 다음에 힘든 일 극복, 세 번째 좌우명. 요것들이 들어가도록 천자 내외로 기술을 해주면 좋겠습니다. 자, 각각의 요인들을 내 어떤 학생부나 삶의 경험 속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일찍 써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, 사실. 자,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변의 선생님이나 자기 학생부를 뜯어보면서 부모님께 함께 점검도 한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사관학교 지원에 대한 얘기는 끝나게 돼요.